미리 핸드폰으로 해볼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진짜요? 단발을 너무 해보고 싶은데
앱을 깔아보시겠어요? 네네네.
신기하다.
아,
단발은 안 하는 걸로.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헤어핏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버츄어라이브 대표 이재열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헤어핏 설명을 들으러 온 대학생입니다.
아, 예. 혹시 헤어스타일을 바꾸실 때 뭘 보고 바꾸세요?
근데 제가 헤어스타일을 맨날 바꿔야지 바꿔야지 생각만 하고 변화를 크게 주지는 못했어요, 사실.
네. 네. 네네. 네. 아, 네. 아, 사실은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거든요. 헤어스타일을 바꾸고 싶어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은데 진짜로 바꾸시는 분은 굉장히 적더라고요.
맞아요.
스탠포드 대학에서 뭐 연구도 한 <laughs> 결과가 있는데 헤어스타일에 불만족스러운 사람이 한 70% 정도 된대요. 근데 안 바꾸는 이유가 뭔지 혹시 아세요?
안 어울릴까 봐?
제가 옛날에 저희 아내하고 같이 길을 가다가 헤어샵에서 앞머리를 1,000원에 깎아주는 걸 막 하는 때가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야, 저 1,000원밖에 안 하는데 좀 깎아봐라 그랬더니 1,000원이 문제가 아니라 앞머리는 잘못 자르면 한 6개월 고생한다고 그러더라고요. 헤어스타일은 사실 옷이랑 패션이랑 뭐 메이크업과 다르게 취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많은 분들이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맞아요.
왜냐하면 실패했을 때 너무나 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해결해주면 이영지 님이 하는 무지개 염색 같은 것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헤어스타일을 바꾸기 전에 미리 핸드폰으로 해볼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었거든요.
아, 맞아요.
네, 그 서비스가 헤어핏이라는 서비스입니다.
오.
쉽게 자기 사진만 한 장 찍으면 자기 스타일을 해볼 수 있고, 또 최근에는 저 AR 살롱 서비스를 하는 헤어샵에 가서 사진을 찍으시면 정말 리얼하게 디자이너와 상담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스타일을 미리 해볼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었고요.
오. 저는 진짜 단발을 너무 해보고 싶은데.
안 그래도 저희가 그 네이버에 헤어핏이라고 치면 연관 검색어에 단발병 치료라고 <laughs> 나오는데, 예, 저희 헤어핏을 헤어 디자이너 분들도 좀 쓰시는데 이걸 하면 안 된다라는 걸 설명할 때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예를 들면 컬러 같은 경우에도 본인하고 굉장히 안 맞는 노란색 머리 같은 걸 하시려고 하실 때 말로 하면 사실 설득이 안 되는데 해서 보여드리면은 하면 안 되겠구나 <laughs> 뭐 이런 형태로 쓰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아, 음.
일단 한번 앱을 깔아 보시겠어요? 헤어스타일 헤어라고만 치셔도 맨 처음에 헤어핏이라는 게 나올 겁니다.
오, 그러네요.
예.
가상체험, 아.
네네, 맞습니다.
바로 깔렸어요. 웃어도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직접 자기 얼굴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도 남자 스타일을 이렇게 해볼 수가 있고요.
우와.
뭐 자기 스타일 같은 것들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실제 샵에 방문해서 정말 정밀하게 시술하기 전에 확인한다라는 그런 형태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바로 단발 해보고 싶어요. 와, 너무 신기하다.
네.
아, 단말은 안 하는 걸로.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걸 움직이시면 길이가 조정됩니다. 네, 그래서 조금 짧게 해보실 수도 있고 길게 해보실 수도 있고, 예, 디자이너분들의 포트폴리오를 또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있고요.
오.
헤어톡이라고 해서 자기 헤어 고민들을 좀 올려서 실제 디자이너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는, 그런 서비스도 있습니다.
아,
리얼 체험단이라는 서비스는 가상 체험해보신 스타일을 정말 진짜로 하고 싶을 때 자기 주변에 있는 디자이너를 추천받는 그런 서비스예요.
네.
모델을 하는 대신에 무료로 하실 수도 있고, 네, 아니면 새로운 고객들한테는 좀 할인 쿠폰 같은 것들 많이 주세요.
어, 진짜요?
왜냐하면 자기의 어떤 실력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연결해드리는 그런 서비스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보셨던 것처럼 자기가 이렇게 스타일을 해보고 이 스타일이랑 비슷한 스타일을 한 포트폴리오를 떠요.
아,
이거 보고 아, 이분 괜찮다 라고 하면 이제 이분의 정보를 들어가서 보고 이렇게 예약까지 할 수 있는,
음. 그럼 미용실은 뭐 어떻게 업체가?
디자이너분이 별도로 회원을 가입하게 하고 있어서 디자이너분 한 5,000분 정도가 쓰고 계십니다. 이제 요거는 저희가 그 헤어핏이라는 동일한 이름으로 컨텐츠를 이제 또 제공하는 그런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뭐 요즘 인기 있는 그런 연예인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을 이런 기사와 같은 형태로 컨텐츠를 보여드리고 실제로 이런 스타일을 앱에서 이렇게 해볼 수 있도록 연결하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고.
아, 그럼 이 헤어스타일이 계속 업데이트 계속 되는,
네네. 네, 지금도 5,000명 헤어 디자이너 분들 중에 뭐 계속 그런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서 저희한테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어, 어,
뭐 일주일에 최소 5개 이상씩 계속 새로운 스타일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이거 하고 싶어요 이러면 가격 같은 것도
네, 네. 네, 그 아까 보시면 그 정보에 기본적인 가격이 나와 있고요.
다 나와. 어,
이걸 하고 싶다라고 해서 신청하는 그런 제도가 있는데, 뭐 예를 들면 내가 러블리 펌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신청을 하면 디자이너분들이 실제로 그 펌을 하는데 뭐 얼마 정도 해주겠다라고 해서 역으로 제안하면 2주 동안 제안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다 이제 집 근처에 있는 헤어 디자이너 분들이거든요. 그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디자이너 분들을 선택해서 이제 그분하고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직접 디자이너를 찾아갈 수도 있고, 그걸 찾기 어려우실 때는 그렇게 신청을 하면 이제 디자이너분들이 역으로 당신의 머리를 해드리고 싶다라고 해서 제안을 해서 연결하는 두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오, 좋다. 오, 좋은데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다행히도 초반부터 굉장히 좀 서비스를 많이 좋아하셔서 저희가 한 3년 정도 만에 200만 명 회원을 좀 유치할 수가 있었고요.
우와.
진짜 제일 인스타에서 많이 쓰시는 방법은 사진을 한 8개, 10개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그걸 한 장을 이렇게 만들어서 번호를 다신 다음에 친구분들한테 <laughs> 자기 어떤 게 잘 어울리는지 번호를 해달라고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헤어핏을 통해서 세 달에 한 번씩은 헤어스타일을 바꾸시는 그런 붐을 저희가 조성을 해서 디자이너분들도 그러면 사실 수익도 올라가고 많은 또 여성분들이 만족을 또 느낄 수 있는, 그래서 업계 전체가 좀 활성화될 수 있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 꿈입니다. <laughs> 네.
어, 진짜 머리 헤어스타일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좀 추천해 주세요.
아, 네.
<laughs> 네.